오늘은 은퇴 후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습관 7가지를 이야기하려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 후 시간이 많아진다고 하시죠. 그러나 그 시간이 어떻게 채워지는지, 그 시간을 어떻게 의미 있게 만들지에 대한 고민도 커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은퇴는 단순히 일에서 물러나는 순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생의 또 다른 시작점입니다. 그 시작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어떻게 살 것인가입니다. 어떤 사람은 은퇴 후에도 활기차게 지내며 건강하고 풍요로운 삶을 누리고 또 어떤 사람은 나날이 지루하고 무력한 기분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 차이를 만드는 것은 바로 우리가 가진 작은 습관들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7가지 습관은 단순히 하루하루를 보내는데 그치지 않고 여러분의 내일을 더욱 행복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습관들입니다. 이 습관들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상상해 보세요. 더 건강하고 더 활기차고 더 풍성한 은퇴 생활을 꿈꿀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삶은 이미 시작되었고 이 7가지 습관을 실천해 나가는 것으로 그 길이 더욱 빛나게 될 것입니다. 이 습관이 여러분의 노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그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 재정계획 재점검하기. 은퇴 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재정입니다. 경제적인 안정감은 노후의 삶의 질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은퇴 전에는 고정적인 수입이 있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았던 분들도 은퇴 후에는 수입이 줄어들거나 일정하지 않게 되면서 걱정이 많아지곤 합니다. 여기에 예상치 못한 의료비나 가족 지원 같은 돌발적인 지출까지 생긴다면 스트레스가 커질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은퇴 후에는 재정 상태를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필요한 부분을 보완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자신의 자산 상태를 명확히 파악하는 것입니다. 예금, 투자, 연금 등 현재 가지고 있는 자산을 정리하고 매달 들어오는 수입과 지출을 기록해 보세요. 이렇게 하면 자신의 돈이 어디에서 새어나가고 있는지, 절약할 수 있는 부분이 어디인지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또 고정 지출과 변동 지출을 나눠서 예산을 재조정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주거비나 의료비 같은 필수 지출과 취미 생활이나 여행 같은 선택적 지출을 나누어 관리하면 보다 체계적으로 예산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한 달에 얼마를 어디에 써야 적절한지를 고민하며 현실적인 예산 계획을 세워보는 것이 좋습니다.
혼자만의 힘으로 재정 계획을 세우는데 한계가 느껴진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재정 전문가나 연금 설계사와 상담하면 보다 효율적으로 자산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60대 후반의 김정혜 씨는 은퇴 후 초기에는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하려 했지만 이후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며 체계적으로 계획을 세울 수 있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저축만 하면 될 줄 알았던 재정 관리가 생각보다 복잡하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전문가의 도움으로 저에게 딱 맞는 플랜을 찾고 나니 마음이 한결 편해졌습니다라고 말합니다. 은퇴 후에도 소소한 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는 것도 추천합니다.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살려 강의를 하거나 취미를 통해 부업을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는 단순히 경제적인 도움을 줄 뿐 아니라 삶의 활력도 더해줍니다. 68세의 박철수 씨는 은퇴 후 재정 계획을 점검하면서 자신의 오래된 취미였던 목공 기술을 활용해 작은 소득을 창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단순한 취미로만 여겼는데 지금은 그걸 통해 조금씩 수입도 생기고 제 시간도 더 의미 있게 활용되고 있어요 라고 말합니다. 은퇴는 단순히 일을 멈추는 시기가 아니라 새로운 삶을 설계하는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노후를 훨씬 더 안정적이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A. 신체 건강을 지키는 데 집중하기. 은퇴 후의 삶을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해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바로 건강입니다. 건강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하고 싶은 일도 만나고 싶은 사람도 점점 멀게 느껴질 수밖에 없죠. 은퇴 전에는 일과 바쁜 일상에 치여 자신의 몸을 돌보지 못했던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이제야말로 나를 위한 시간을 가지며 신체 건강을 돌볼 절호의 기회입니다. 신체 건강을 유지하는 데 가장 중요한 것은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운동의 필요성을 느끼면서도 막상 시작하기 어려워하곤 합니다. 운동이 꼭 헬스장에서 땀을 뻘뻘 흘리며 하는 격렬한 운동일 필요는 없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즐길 수 있는 운동을 찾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매일 산책을 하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몸의 긴장이 풀리며 활력이 생깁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은퇴 후에는 활동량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과식이나 불균형한 식사를 하면 몸이 쉽게 무거워지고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을 위해 채소와 단백질, 건강한 지방을 골고루 섭취하고 가공식품은 가능한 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나트륨이나 당분이 높은 음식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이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은퇴 후에는 자신의 건강 상태를 주기적으로 확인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작은 이상 신호도 초기에 발견하면 치료나 관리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70대의 이정민 씨는 은퇴 후 갑작스런 건강 이상으로 병원을 찾았고 미리 검진을 받았더라면 이렇게까지 커지지 않았을 텐데라며 아쉬움을 표현했습니다. 이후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스스로의 건강 상태를 관리하며 안정적인 삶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신체 건강은 정신 건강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평온하고 활기찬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에너지가 생깁니다. 김혜진 씨는 매일 아침 동네 공원을 산책하며 주변 이웃들과 소소한 대화를 나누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이라고 말합니다. 운동을 핑계로 나가서 사람들과 웃으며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몸도 마음도 가벼워지는 걸 느껴요라고 하셨죠. 결국 건강은 노후를 살아가는 데 있어 가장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작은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매일 걷는 한 걸음, 한 끼의 건강한 식사, 그리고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여러분의 삶을 오래도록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3. 인간관계를 풍요롭게 가꾸기. 은퇴 후의 삶이 외롭고 공허하게 느껴진다면 그 이유 중 하나는 인간관계의 변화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직장 생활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형성된 인간관계를 기반으로 살아오다가 은퇴 후에는 관계의 폭이 좁아지면서 새로운 공허함을 경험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 시기는 오히려 진정으로 의미 있는 관계를 다시 가꾸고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은퇴 후에는 의식적으로 인간관계를 새롭게 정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가까운 가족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놓쳤던 가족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은퇴 후에는 자녀들이나 손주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을 넘어 그들과의 소통과 공감을 통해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손주와 함께 책을 읽거나 자녀와 함께 식사를 하며 진솔한 대화를 나누는 작은 노력들이 관계를 새롭게 합니다.
또한 친구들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새롭게 확장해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오랜 친구들과의 교류는 추억을 공유하며 정서적 안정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동시에 새로운 모임이나 동호회에 참여해 새로운 인연을 만드는 것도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 지역사회에서 운영하는 문화센터의 강좌나 동호회에 가입하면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는 단순히 외로움을 덜어줄 뿐만 아니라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관계의 깊이를 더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사람들과 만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삶을 공유하고 진정으로 마음을 나누는 관계를 만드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한 가지 팁은 대화에서 듣는 태도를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관계는 훨씬 더 따뜻하고 친밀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은퇴 후에는 봉사활동을 통해 사회적 관계를 확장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봉사활동은 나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삶의 의미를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65세의 박영수 씨는 은퇴 후 지역 아동센터에서 자원봉사를 시작하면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다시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 행복하다고 하셨습니다. 은퇴 후의 인간관계는 단순한 만남을 넘어 삶의 활력과 안정감을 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가족, 친구, 그리고 새로운 인연과의 관계를 통해 여러분의 노후를 더욱 풍요롭고 따뜻하게 만들어 보세요. 4. 새로운 취미와 배움에 도전하기. 은퇴 후의 삶은 오랜 시간 동안 바쁘게 달려온 인생의 쉼표이자 새로운 시작의 장을 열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 후의 일상을 막연히 휴식으로만 여기는 경우가 많지만 사실 이 시기는 새로운 취미를 발견하고 배우며 인생의 두 번째 막을 펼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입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는 것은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을 넘어 삶의 활력을 더해줍니다. 예를 들어 그동안 관심은 있었지만 바빠서 시도하지 못했던 그림 그리기나 악기 연주 같은 예술적 활동을 시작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손을 사용해 창작하는 활동은 두뇌를 자극하며 집중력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실제로 66세의 정미숙 씨는 은퇴 후 도자기 공예를 배우기 시작했는데 손끝에서 무언가를 만들어낸다는 성취감이 너무 좋아요. 제 작품을 보고 손주들이 칭찬해 줄 때 가장 행복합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취미 활동 외에도 새로운 배움에 도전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은퇴 후에는 자신의 시간을 스스로 설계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야를 깊이 있게 배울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됩니다. 요즘은 온라인 강의나 지역사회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쉽게 배움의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외국어를 배우거나 컴퓨터 기술을 익히는 것도 좋습니다. 70대의 김철수 씨는 은퇴 후 스마트폰 활용법 강의를 듣기 시작했는데 이를 통해 손주들과 더 잘 소통할 수 있게 되었고 손주들에게 더 이상 옛날 사람 취급을 받지 않게 돼서 정말 뿌듯합니다라며 웃으셨습니다. 새로운 취미나 배움을 통해 자연스럽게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기회도 생깁니다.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교류하며 인생의 새로운 친구를 사귈 수 있습니다. 이런 교류는 단순히 사회적 관계를 확장하는 데 그치지 않고 정서적으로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또한 취미나 배움은 인생에 대한 열정을 되살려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떤 새로운 일에 도전하고 몰입하다 보면 나이가 주는 제한이 아닌 가능성을 더 많이 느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작은 도전이라도 삶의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새로운 요리를 시도하거나 주말에 가까운 산책로를 탐험하는 것처럼 일상에서 조금씩 새로운 것을 시도해보는 것도 훌륭한 시작입니다. 은퇴 후의 시간은 그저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라 여러분 자신에게 투자하는 시간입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고 배움의 길에 도전하며 인생의 새로운 즐거움을 찾아보세요. 여러분의 삶이 한층 더 풍성해지고 빛나는 순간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5. 마음의 평화를 위한 명상과 내면 돌보기. 은퇴 후의 삶에서 놓치기 쉬운 부분 중 하나가 바로 내면의 평화를 돌보는 일입니다. 오랜 시간 바쁘게 살아오며 가족을 부양하고 일을 해내야 한다는 책임감 속에서 자신의 마음을 깊이 들여다볼 시간이 부족했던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이제 은퇴 후에는 내면을 가꾸고 마음의 평화를 찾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마음의 평화를 위해 추천하는 첫 번째 방법은 명상입니다. 명상은 특별한 도구나 준비물이 필요 없이 언제 어디서나 시작할 수 있는 활동입니다. 매일 아침 조용한 공간에서 눈을 감고 천천히 호흡하며 자신에게 집중해 보세요. 처음에는 단 몇 분이라도 좋습니다. 호흡에 집중하다 보면 쓸데없는 잡념은 사라지고 마음이 점차 안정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명상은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불안한 마음을 다스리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명상을 통해 하루를 시작하면 마음의 여유가 생깁니다. 주변 상황이나 다른 사람의 말에 쉽게 흔들리지 않고 긍정적인 태도로 하루를 보낼 수 있게 되지요. 실제로 72세의 이정수 씨는 은퇴 후 매일 아침 명상을 시작하면서 삶의 속도가 느려졌지만 오히려 하루하루가 더욱 충만하게 느껴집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내면을 돌보는 또 하나의 방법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하루가 끝날 때 잠시 시간을 내어 오늘 하루 중 감사한 일을 떠올려 보세요. 꼭 거창한 일이 아니어도 됩니다. 예를 들어 맛있는 음식을 먹었거나 누군가에게 따뜻한 인사를 들었다는 작은 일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매일 감사의 순간을 떠올리다 보면 삶에서 소소한 행복을 발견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마주하고 정리하는 시간도 필요합니다. 은퇴 후에는 사회적 역할의 변화로 인해 혼란스럽거나 외로운 감정이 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감정을 억누르기보다는 일기나 메모를 통해 기록하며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때로는 주변 사람들과 공유해 보세요. 내 마음을 말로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와 정리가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의 평화를 위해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산책로나 공원에서 맑은 공기를 마시며 자연을 느껴보세요. 자연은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잔잔한 위로를 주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분들은 스트레스 수치가 낮아지고 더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은퇴 후의 삶은 외적인 성취보다는 내면의 풍요로움을 가꾸는 시기입니다. 명상과 감사 그리고 자연과의 교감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으세요. 여러분의 삶은 더 부드럽고 아름답게 흘러갈 것입니다. 6. 재정관리와 현명한 소비 습관 갖기. 은퇴 후에는 고정적인 수입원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재정관리는 노후 생활의 안정과 직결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시기에 현명하게 재정을 관리하는 것은 단순히 돈을 아끼는 차원을 넘어 원하는 삶을 누릴 수 있는 자유를 가져다 줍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지출을 체계적으로 점검하는 습관입니다. 은퇴 전에는 매달 들어오는 월급으로 생활하며 지출을 크게 신경 쓰지 않았던 분들도 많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현재의 자산과 앞으로 예상되는 지출을 꼼꼼히 계산하며 소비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가계부를 쓰거나 요즘은 스마트폰 앱을 활용해 수입과 지출을 기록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소비 패턴을 파악하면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꼭 필요한 곳에 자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현명한 소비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은퇴 후에는 과소비를 줄이고 가치 있는 소비를 선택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꼭 필요하지 않은 물건이나 충동적인 소비를 줄이는 대신 삶에 진정한 즐거움과 만족을 줄 수 있는 곳에 돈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68세의 박상철 씨는 은퇴 후 여행 경비를 절약하기 위해 쿠폰과 할인을 적극 활용하면서도 여행 중에는 좋은 숙소와 맛집에 투자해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소비에도 우선순위를 정하니 훨씬 만족스러운 삶을 살게 되더군요라고 말씀하셨죠. 또한 은퇴 후에도 소규모의 투자나 부업을 통해 재정적 여유를 유지하는 방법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큰 위험을 감수하는 투자는 피해야 하지만 자신이 잘 아는 분야나 안전한 자산에 소액을 투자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정기예금, 공공채권 또는 소소한 부업 활동을 통해 작은 수익이라도 꾸준히 얻는 것은 심리적으로도 안정감을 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비상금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의료비나 기타 긴급 상황에 대비해 꼭 필요한 자금을 따로 마련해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는 단순히 재정적인 안정을 넘어 예기치 않은 상황에서도 삶의 균형을 잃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마지막으로 가족과 재정적인 부분을 소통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녀들과 노후 자금이나 유산 계획에 대해 솔직히 이야기하고 서로의 기대치를 조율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는 오해나 갈등을 줄이고 가족 간의 신뢰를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재정 관리와 소비 습관은 은퇴 후 삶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여러분이 가진 자산을 지혜롭게 관리하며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누릴 수 있도록 계획해 보세요. 적절한 재정 관리는 걱정 없는 노후를 위한 든든한 발판이 되어줄 것입니다. 7. 몸과 마음을 위한 꾸준한 운동과 건강관리. 은퇴 후의 삶을 행복하게 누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건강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아무리 경제적으로 안정되고 인간관계가 풍요로워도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이 무의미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꾸준한 운동과 건강관리는 노후의 삶을 충만하게 만들어주는 필수 요소입니다. 운동은 노년기의 몸과 마음을 모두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있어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하지만 이때 운동은 무조건 격렬한 것을 해야 한다는 부담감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체력과 건강 상태에 맞는 적당한 강도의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운동은 걷기입니다. 걷기는 특별한 장비나 장소가 필요 없으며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매일 일정 시간을 정해 동네 공원이나 강변을 걸으며 맑은 공기를 마셔보세요. 걷기는 관절에 무리가 적고 심폐 기능을 강화하며 우울감을 줄이고 활력을 불어넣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아침 햇살을 받으며 걷는 것은 하루를 긍정적으로 시작할 수 있게 해줍니다. 두 번째로는 스트레칭과 가벼운 근력 운동을 추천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를 보완하기 위한 근력 운동이 필요합니다. 무거운 덤벨을 드는 대신 가벼운 저항 밴드나 의자를 이용한 운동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쿼트나 벽을 이용한 푸시업 같은 간단한 동작도 충분히 효과적입니다. 스트레칭은 관절의 유연성을 유지하고 부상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며 하루를 활기차게 열 수 있는 좋은 준비 운동이 됩니다. 운동 외에도 정기적인 건강 관리는 필수입니다. 정기 검진을 통해 자신의 건강 상태를 점검하고 필요한 예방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고혈압이나 당뇨와 같은 만성 질환이 있다면 의사와 상의하여 약물 복용과 생활 습관을 철저히 관리하세요. 작은 습관들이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또한 건강한 식습관도 병행해야 합니다. 너무 기름지거나 짠 음식을 피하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고 하루 3끼를 규칙적으로 챙기는 것만으로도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운동은 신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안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운동을 하다 보면 몸속에서 엔도르핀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분비되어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해소됩니다. 운동 후의 뿌듯함은 삶에 대한 자신감을 높이는 데도 크게 기여합니다. 마지막으로 즐겁게 할 수 있는 운동을 찾는 것도 중요합니다. 누군가는 테니스를 치거나 수영을 좋아할 수도 있고 또 다른 누군가는 요가나 자전거 타기를 더 선호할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찾고 그것을 즐기며 지속해 나간다면 건강한 삶은 물론이고 매일이 더 활기차게 느껴질 것입니다.
건강은 곧 행복한 노후의 첫걸음입니다. 오늘부터라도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으로 시작해보세요. 몸이 건강하면 마음도 밝아지고 삶이 더욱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오늘은 행복한 노후를 위해 실천해야 할 7가지 중요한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한 가지씩 다시 떠올려 보면 모두가 어렵거나 특별한 조건이 필요한 일들이 아니라는 걸 느끼셨을 겁니다. 이 모든 습관은 우리 삶 속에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는 작은 변화들이지만 그 영향력은 실로 큽니다. 노후는 새로운 도전과 배움, 그리고 나 자신을 돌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습관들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시간이 흐를수록 여러분의 삶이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변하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선택권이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중에서 가장 실천하고 싶은 한 가지를 골라 지금 당장 시작해 보세요. 변화는 크고 거창하게 시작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걷는 10분의 산책, 감사의 말을 적는 하루 한 줄의 메모, 따뜻한 차 한 잔의 여유로도 충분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도 이 내용을 공유해 주세요. 작은 실천이 쌓여 더 많은 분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끝으로 은퇴 후의 삶은 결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더 빛나고 충만해질 수 있도록 저도 계속해서 좋은 이야기와 실천 방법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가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